예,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적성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성 전형의 특징부터 우선 보시겠는데요. 적성 전형은 일단 교과 성적이 50% 이상 반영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간과하고 적성 성적만 잘 보면, 적성 시험만 잘 보면 대학에 합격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교과가 50%, 뭐 대체로 60% 반영을 합니다. 이 부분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어떤 수준이냐? 수능보다는 조금 쉬운 수준입니다. 대신에 시간을 짧게 주죠. 그래서 짧은 시간에 수능보다 조금 더 쉬운 문제들을 빠르게 푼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출제되는 과목들은 어떻게 되느냐? 고려대학교, 요거만 알고 계시면 돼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의 인문계열을 제외하면 모두 수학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학하고 영어를 주로 보는데 수학은 거의 대부분 보게 되고요. 국어, 영어, 수학이 대학마다 좀 다른데요. 그것은 뒤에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징, 올해의 특징이죠. 가장 많이 적성으로 선발하는 대학은 가천대학교고요. 전년도에 비해서 가장 많이 감소한 대학은 한국산업기술대학이고요. 홍익대학교 세종캠퍼스는 올해 폐지가 됐고요. 적성은 예정대로라면 내년도에 모두 폐지가 됩니다. 어찌 보면 올해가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예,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면 적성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을 조금 더 좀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천대학입니다. 가장 많이 선발을 한다고 그랬죠. 전년도보다도 약간 인원이 늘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약간 인원이 감소를 했고요. 삼육대, 서경대, 성결대, 수원대 감소보다는 뭐 약간 감소하긴 했지만은 뭐 사실상 전년도와 비슷한 수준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숫자가 뭐 두세 명 이렇게 되는 것은 이후에 이제 5월, 6월 이후에 최종적으로 모집 요강이 나왔을 때 그 숫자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때 대학 홈페이지나 모집 요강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예, 뭐 을지대, 평택대, 한국산업기술대, 한성대, 한신대 정도가 적성을 보고 있고요. 홍익대 세종캠퍼스 올해 없어졌네요. 예, 그럼 적성의 출제 범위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고 배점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국어, 영어, 수학을 기본으로 보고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인문계열 빼놓고는 다 수학이 있다고 했습니다. 문제 유형은 EBS 연계 유형이나 보통 수능 유형입니다. 뭐 교과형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은 다 사실상 수능의 약간 쉬운 버전이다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모든 대학들이 비슷비슷합니다.
앞서서 이제 적성 전형을 지원할 때 이 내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적성고사를 지원하는 친구들은 보통 대체로 살펴보면 1, 2등급 학생들은 내신 1, 2등급 학생들은 교과 전형을 활용을 하지 이 적성 전형을 그렇게 막 열심히 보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면 보통 3등급 이하부터 적성 전형을 많이 볼 것 같은데요. 가천대학교의 사례를 통해서 3등급 이하의 학생들 가운데 어느 정도 내신 성적을 갖은 학생이 어느 정도의 적성시험을 잘 봐야만 내신의 불리함을 극복할 수 있는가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가천대학의 경우 평균적으로 한 4등급대 학생들이 적성전형을 많이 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4등급에서 5등급, 그 다음에 5등급에서 6등급 차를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4등급과 5등급의 차는 내신 성적에서는 3점 감점을 합니다. 내신에서는. 그런데 적성 문항을 한 문제를 더 맞추면 3점에서 4점 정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4등급, 5등급 학생이 4등급을 따라잡으려면 한 문제 정도 4등급 학생보다 더 맞추면 되고요. 또한 5등급 학생이 3등급을 따라잡으려면 한 두 문제 정도만 더 맞추면 됩니다. 내신 성적의 편차가 별로 없어서 적성으로 극복할 수 있는 대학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성결대학을 보게 되면요. 내신의 등급차가 7점인 반면에 한 문제를 맞히면 8점이 올라가요. 따라서 6등급까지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죠. 결국 6등급 학생이 성결대를 많이 지원하는 4등급, 5등급 대 학생을 따라잡으려면은 그냥 한 문제 정도만 더 맞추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겠죠. 그래서 내신이 좀 낮은 학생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대학을 찾아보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뭐 나머지 대학도 화면을 보시고 정리를 쭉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예, 그럼 이제 적성 전형의 대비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성 전형은 짧은 시간에 많은 문제를 푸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직관적, 눈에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풀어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모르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이거 어떻게 풀지 하고 고민하시지 말고 건너뛰시고 빨리 풀 수 있는 문제부터 빨리빨리 푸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에 적성 기출문제를 두고 시간을 정해놓고 푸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학의 기출문제들 중에서 빈도수가 높은 것들을 많이 확인하시는 게 좋은데요. 대학에서 출제되는 문제는 이게 이 문제가 문제로서 온당한 문제인지를 이제 확인하는 검증의 작업들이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이런 작업들 때문에 문제가 너무 애매하거나 이런 문제들을 잘 출제를 안 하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에 검증된 문제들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따라서 기출문제들을 보면서 자주 나오는 문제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수학 문제 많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수학의 경우에 이제 기본 개념과 기본 원리가 사실은 많이 나와요. 아주 어려운 뭐 기하벡터라든가 미적분이라든가 여기까지 출제되는 것은 아니니까 수원, 수투에 나오는 기본적인 수학 개념들을 잘 이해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전체적인 뭐 국어나 영어 같은 걸 풀 때는 전체적인 의미를 막 파악하고 상세하게 내용을 이해하기보다는 몇 가지 단어를 통해서 새로운 단어를 추론하는 이런 방식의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에 맞춰서 연습을 해 보시면 적성고사가 어느 정도 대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